자, 여러분 사과입니다. 사과에서는요, 제목 보시면 뭐라고 돼 있어요? Cómo es Elena? 근데 좀 특이하죠? 앞쪽에서 cómo está usted? Cómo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quién es él? S가 있었어요. 근데 여기에서는 어떻게 돼 있어요? Cómo es. Cómo가 está랑 있었던 적도 있고요. Quién es랑 s가 있었던 적도 있었죠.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estar와 ser의 형태가 쓰임이 좀 다르다라는 거예요. Ser의 쓰임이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었냐면 정의, 그 다음에 직업, 그 다음에 외모, 성격이거든요. 외모와 성격을 물을 때는 cómo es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Cómo es. Quién es는 누구냐 하기 때문에 직업이나 그 사람을 대해서 물어보는 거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cómo es 할 때는 외모나 성격을 물어볼 때 쓰는 표현이다 라고 여러분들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cómo es Elena, 엘레나는 어때요? 라고 물어보면 성격을 묻는 걸 수도 있고요. 외모를 물어보는 거일 수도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본문을 보도록 할까요? ¿Qué tal, Pedro? 우리 배웠었죠? 페드로 안녕. 어떻게 지내? Muy bien, gracias. ¿Y tú? 잘 지내. 고마워. 너는 어때? Bien, gracias 했어요. ¿Cómo es tu profesor de español? 이거 물어봤죠? ¿Cómo es tu profesor? 너의 선생님. 여기서 tu는요. 특이하죠? 우리가 했던 tú 강세가 있는 것과 강세 없는 tu는 어떤 거냐면요. 강세 있는 것은 우리가 주어로 사용되는 거였었어요. 그런데 tu가 강세가 없는 거는 영어의 your처럼 소유격이에요. 소유격. 자, 이런 형태가요. 나, 나의, 너의, 그의 그럴 때요. Mi, tu, su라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mi profesor, 나의 선생님, 너의 선생님은 tu profesor. 그나 그녀나 당신은 다 su를 쓰는 겁니다. 상황에 따라서 문맥에 따라서 해석을 하시면 돼요. Su profesor. 그의 선생님 또는 그녀의 선생님 또는 당신의 선생님이 다 가능한 겁니다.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 알아두세요. 자, 그래서 너의 선생님, 스페인 선생님은 어때? 뭐 외모를 물어볼 수도 있고요. 성격을 물어볼 수도 있는 거지만 어떻게 했어요? Eres muy amable, amable y simpático. Amable는 kind고요. 그 다음에 simpático는 착하다는 sympathy에 해당하는 건데요. 그래서 muy를 붙여서 너무도, 우리 very라고 했었잖아요. 너무도 착하고 좋으셔. 착하고 좋으셔. 그럴 때 amable y simpático. Amable, e로 끝날 때는 남녀를 구분하지 않고요. o로 끝날 때는 여성일 때는 simpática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ella es amable y simpática.
Él es amable y simpático 할 수 있는 거죠. Él일 때는 simpático, ella일 때는 simpática라는 거 여러분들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물어봅니다. 잘생겼어? 하면 guapo. 여성일 때 뭘까요? Guapa. 잘생겼다. 외모를 물어볼 수도 있는 거죠. 자, 그러니까 no sé. 자, 강세가 있어야 돼요. 이때 강세가 빠졌는데 no sé. 이 부분은 통째로 외워두세요. 자, no sé, I don't know, no sé. 앞으로 나올 거지만요. No sé라는 표현 여러분들 외우세요. No sé. 안다 그러면 sé예요. 자, no sé. Cómo. 그죠? Hablar. 어떻게 말해야 될지 모르겠어. 자, 여기서 o가 또 들어갔네. o는 빼버리세요. Cómo hablar. 어떻게 말해야 될지. 영어로 얘기하면요. How to say 이런 말이에요. 영어에 how to say 이런 표현이요. 스페인어로는 간단하게 그냥 앞에 의문사에 해당하는 cómo, 뒤는 say에 해당하는 것을 우리는 decir라고 하거나 또는 hablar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말해야 될지 모르겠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럼 to에 해당하는 거 어떻게 쓰냐고요? 스페인어는 안 씁니다. 스페인어에서는 의문사와 동사 원형을 써서 어떻게 말해야 될지, 뭐를 말해야 될지 qué, qué가 what이거든요. Qué decir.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것처럼 cómo decir, cómo hablar 이렇게 얘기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떻게 말해야 될지 모르겠네 라는 거예요. 그래서 no sé, cómo hablar. 하지만 pero es muy alto. 하지만 매우 키가 커 alto. Y delgado. 말랐어. 그러면 키가 작다는 뭘까요? Bajo. 뚱뚱하다는 gordo예요. 이게 무슨 얘기예요? 잘생긴 거니까 no sé cómo hablar. 그 다음에 pero es muy alto y delgado. 뭐 외모는 얘기할 수 없지만 키는 크고 날씬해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뭐라 그랬어요? 하하하, 이건 웃음소리예요. 그냥 의미 없습니다. 그러니까 마리아가 대충 감 잡았어 이런 얘기겠죠. 자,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라는 거. Cómo es로 물어보면 성격 amable simpático 얘기하거나 또는 alto, delgado, 뭐 반대로 작다는 bajo, 그 다음에 gordo, 뚱뚱하다라고 얘기할 수 있다라는 것도 여러분들 꼭 알아두십시오. 좀 오타가 있었는데 여러분들 확인하십시오. 자, 그 다음 볼까요? 자, diálogo B 볼까요? ¿Cómo es tu hermana? 너의, 그쵸? 너의 hermano, hermana 하면 sister. 이거군요. Hermano 하면 brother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hermano, 너의 hermana는 어때? 성격을 물어보는 걸 수도 있고 외모를 물어보는 걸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mi hermana, 내 sister, 뭐 누이 이렇게 있어요. Es muy amable, 매우 착하지, 매우 친절해.
그리고 es baja. 여성이니까 a로 끝났죠? Baja, 키가 작고 delgada, 날씬해. 자, 반대로 뭐라 그랬어요? 키가 크다, alta. 자, 뚱뚱하다, gorda라고 쓸 수 있다는 것도 알아두세요. Ella tiene 있어요. Tiene. Tener가 나왔는데 이거 별표 쓸게요. 자, tener 동사. Tener가요. 뭐냐면요. 영어의 have 동사입니다. Have. Have 동사이기 때문에 자주 나오겠죠. 영어에서도 have 얼마나 자주 나옵니까? 그러니까 스페인어도 자주 나올 수밖에 없죠. 그래서 tener의 특이한 irregular, 불규칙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알아두시는 게 좋아요. 어떻게 써요? 써볼까요? Tengo, tienes, tiene, tenemos, tenéis, tienen 그랬어요. 그래서 누가 이렇게 해요? 선생님 너무 불규칙 많은 거 아니에요? 이렇게 하는데, 아, 스페인어도 그렇고요, 외국어도 그렇고요, 자주 쓰이는 말일수록 불규칙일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왜? 자주 쓰니까 사람들이 자주 말을 하다 보니까 불규칙도 자연스럽게 하는 거죠. 그래서 tener, 우리가 venir 앞에서 ser, estar 했었잖아요. 불규칙들이에요. 자, 불규칙. 자주 사람들이 쓰는 말들은 불규칙 확률이 되게 높다라는 것도 여러분들 꼭 알아두시면 그냥 마음 푸근하게 자주 쓰면 익숙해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볼까요? Tengo, tienes, tiene, tenemos, tenéis, tiene인데요. 우리가 춤추는 탱고 있지 않습니까? 탱고는 tango라고 하는 거예요. Tengo가 아닙니다. Tango예요. 이건 tengo는 I have, 나는 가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뭐라 했어요? 그녀가 가지고 있다. 뭘 가지고 있어요? Pelo 그랬는데 pelo는 머리카락이에요. 머리카락. 머리카락이 negro예요. Negro. 검정 머리를 가지고 있다는 거죠. 빨간색이면 색깔들이 있는데요. 여러분들 색깔은 그때 외우시면 되는데요. 우리가 하얀색과 검은색만 먼저 할게요. Negro의 반대는 blanco예요. Blanco. 우리 뭐 몽블랑 하듯이 blanc 하지 않습니까? 몽블랑의 몽이 산이거든요. 프랑스어긴 하지만 blanc 하면 뭐냐면 하얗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까사블랑카 들어보셨어요? 모로코에 있는 마로에코에 있는 까사블랑카 지역 이름이죠. 흰 집들이 되게 많기 때문에 까사블랑카, casa가 집이거든요. 까사블랑카라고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얘기할게요. ¿Qué es tu hermana? ¿Qué es란 말 물어봤어요. 이거 알아두세요. Cómo es는 외모를 물어보는데 qué es는 직업을 물어볼 때 쓰는 표현이에요. ¿Qué es hermana? 그러니까 ella es estudiante de la universidad. 대학교의 학생이야. 대학생이야. 뭐 학생이 뭐 직업이겠죠. 직업을 의미하는 거니까 뭐해? 라고 할 때 qué es. Tú는 잘 안 써요. 3인칭이 자주 씁니다. ¿Qué es él? ¿Qué es ella? 그는 뭐 하는 사람이야? 그는 뭐 하는 사람이지? 이런 뜻. 그녀는 뭐 하는 사람이야? 이렇게 물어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물어봤죠? ¿Cómo es tu hermana? 너의 hermano죠. 너의 sister는 어때? 이렇게 물어보니까 Él es alto y gordo. 키가 크고 뚱뚱해. 나의 brother. 뭐 남성 위일 수도 있고 아래일 수 있어요. 우리 한국에서는 뭐 형, 동생 하지만 스페인어나 그 그 영어권에서는 어떻게 합니까? 그냥 brother, sister 하잖아요. 영어에서도 위, 아래를 구분하는데요. 스페인에서도 위, 아래를 구분할 수 있어요. 자, 요건 참고로 알아두세요. 아까 hermana와 hermano처럼 말이 있고 뒤에다가 mayor를 붙이면 위, 다 menor를 붙이면 아래예요. 그래서 hermana mayor 하면 언니, 누나. 그 다음에 hermana menor 하면 여동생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형이나 오빠라고 할 때는 어떻게 합니까? hermano mayor. 그 다음에 동생일 때, 그러면 남동생일 때는 hermano menor라고 쓸 수 있다는 것도 참고로 알아두세요. 그 다음에 뒤에 쓰죠. Es muy alegre, 유쾌하다는 뜻이에요. Muy alegre, 매우 유쾌해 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qué es él? 그는 뭐 하는 사람이야? 그래 물어보니까 él es profesor de francés, 프랑스어 선생님이야 라고 했죠. De matemáticas, de español, de inglés, de chino, de japonés 붙이면 과목의 언어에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것도 여러분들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여기서 중요한 거는 cómo es로 물어볼 때와 qué es로 물어볼 때가 다르다라는 거 여러분들 꼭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